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모더나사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십이 세 이상 청소년에게도 접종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모더나는 지금까지 십팔 세 이상에게만 긴급 사용이 허가됐는데요. 청소년 삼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한 결과 십이 세 이상 청소년에게도 안전하다는 판단을 내린 겁니다. 모더나 측은 시험 대상자 중 단 한 명의 감염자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이달 에프디에이 등에 십이 세 이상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여야 오 당 대표와 오찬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앞서 여야 대표와 방미 성과를 공유하고 후속 조치에 대한 협력을 요청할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한미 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백신 파트너십, 반도체 배터리 협력 등 방미 성과를 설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과 여야 대표 간 회동은 지난해 이월 이후 일 년 삼 개월여 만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가 라임 옵티머스 관련 사건을 수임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김 후보자는 법무부 차관 퇴임 후 로펌에서 변호사로 재직했습니다. 당시 정관계 로비 의혹인 옵티머스와 라임펀드 관련 사건 다수를 변호했다는 건데요. 옵티머스로부터 복합기 임대료를 지원받아 논란이 됐던 이낙연 대표 비서실 변호 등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인사청문회에서 큰 쟁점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다음 달 정상회담을 엽니다. 십육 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첫 정상회담을 진행하기로 한 건데요. 미국과 러시아는 해킹과 맞불 제재 등으로 관계가 경색된 상황입니다. 회담에서는 양국 관계 개선과 대북 접근에 대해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관측되는 가운데 중국과의 외교에 대해서도 논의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오늘 밤 일 년 중 달이 가장 크게 보이는 슈퍼문과 개기월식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일명 슈퍼 블러드문이 삼 년 만에 다시 뜨는 건데요. 블러드문은 달이 지구 그림자에 가려져 붉은색으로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슈퍼 블러드문 개기월식은 오늘 밤 여덟 시 구 분부터 여덟 시 이십칠 분까지 약 십팔 분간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도시에서는 관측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국립중앙과학관은 유튜브 채널 과학관티비를 통해 개기월식을 생중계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슈퍼 블러드문이 지나가면 내년 말에나 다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달을 바라보며 남은 한 해 소망을 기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